손발이 저린 증상으로 내원을 하게 되면 혹시 어떤 검사들이 진행이 될까요?
손발저림의 가장 중요한 검사는 신경학적 진찰입니다.
네.
신경과 의사에게 진찰은 무기와도 같기 때문에 내원하시면 신경과 전문의의 신경학적 진찰을 통해서 저림의 원인이 중추신경인지 말초신경인지를 구분합니다.
음, 그럼 그때 말초신경의 병변이 의심되는 경우라면 어떻습니까?
신경전도 검사와 근전도 검사를 시행을 하게 됩니다. 신경전도 검사는 찌리릿 하는 전기 자극을 주어서 자극을 받은 신경의 반응을 보는 것이고, 근전도 검사는 근육을 아주 얇은 바늘로 찔러서 명령을 받는 신경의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음, 지금 두 가지 검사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신경전도 검사 그리고 근전도 검사. 이 두 가지를 하면 말초신경 중에서 어느 부분에 이상이 있는 건지 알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손상받은 신경이 무엇인지 또 손상받은 부위가 어디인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간혹 근전도 검사가 바늘로 찔러서 고통스럽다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현존하는 검사 중에서 이보다 더 신경 손상의 병변 위치를 논리적으로 알 수 있는 검사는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겁먹지 마시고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말씀하셨던 그런 검사들 말고 혹시 더 다른 검사가 남아 있습니까?
어, 그 외에도 일반적인 혈액이나 소변 검사 등으로 원인 질환을 규명합니다. 영상검사, 엠알아이나 씨티 같은 것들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요.
네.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릴 것은 모든 판단의 기준은 신경학적 진찰입니다. 그 문구는 신경학 책에서도 수차례 강조하는 바이고 저 역시 신경과 의사로서 항상 마음에 담아두고 실천해야 하는 바이기도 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